대한민국에서 가장 이쁜 범죄자이다. 노이즈 마케팅의 대표적인 표본으로 수많은 연예인도 사고를 치지 않는 한 웬만해서는 실시간 검색 일 위를 찍기 힘든 것이 사실이지만 한서희는 일거수일투족이 기자들의 주목을 받으며 인스타 글 하나만 써도 순식간에 기사가 뜨고 실검 일 위를 찍는 경우가 몇 번이나 있었는데 오늘은 그런 한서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다. 한서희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 이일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동에서 태어났으며 키 백육십육 센티미터, 몸무게 사십칠 킬로그램, 혈액형은 B형이며 현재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까지 엑스약사범으로서 감옥에서 시간을 보냈던 엑스약사범이다. 한서희는 한때 연습생으로 활동했던 시기가 있었다. 엠비씨 스타 오디션 위대한 탄생에 출연했던 연예인 지망생으로 과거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서 연습생 생활을 했다고 기사가 배포됐지만 실상은 와이지에서 연습을 했던 것이 아닌 젤리피쉬 엔터테인먼트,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 등에서 연습했다. 하지만 이후에 강남 술집에서 몇 년간 일을 했으며 일반인으로서 살아가는 듯 하였다.